말씀은 어, 유대를 넘어서 이제 온 세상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들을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대인의 선민사상, 그들만의 세상, 그들만의 어, 뭐라고 할까요? 생각들, 어, 이것에 꽉 잡혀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쩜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돌아보건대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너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너나 나나 다를 거 없어요. 어, 크기가 뭐, 그리고 내 생각에서 너는 더 큰 죄인이야, 나는 작은 죄인이야, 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도요, 요것을 소위 말해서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어, 어쩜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치 이야기 잘 하지 않는데요. 근데 아, 누가 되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막 어, 나라, 나라가 어수선해요. 근데요, 여당이 되든 야당이 되든 야당이 되든 여당이 되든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누구 탓할 것도 없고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도 나도 자유로울 수 없는데 우리가 함부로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생각해가지고 남들을 향하여 아픔을 주는 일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러지 말자라는 이야기지 않겠습니까? 오늘 베드로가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들 속에서 그 설명해요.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셨다. 그리고 어, 주의 뜻이 그러하기에 어, 나는 먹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 그렇게 됐다, 뭐 등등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어제 말씀드렸던 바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의 사람이고 겸손의 사람이고 기도의 사람이고 등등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특별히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은, 그래서 이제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왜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었느냐? 예수 닮았으니까요. 그래서 아, 작은 예수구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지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며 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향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닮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오늘 말씀에서 보면 십팔 절 말씀에 한번 보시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 이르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회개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함으로 이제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예수 주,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내가 주인이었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이제는 주님께서 주인 되십니다. 주의 뜻이 나, 온전히 나를 어, 사로잡고 다스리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오직 주님의 뜻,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향하고 있는지요? 우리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될까? 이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사람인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어, 내가 이 말을 시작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가능한 겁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을 아빠라고 고백할 수 있잖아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아울러서 권능이 임하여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될 수 있잖아요. 담대할 수 있잖아요. 주저앉아 있었던, 두려워했던 그 제자들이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는 부흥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으로 진리 위에 서고 또 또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고 예수가, 나사렛 예수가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지 않으면 입이 뻥끗하지 못해요. 그저 입을 다물 수밖에 없어요. 우둔하고 어리석어서 그릇된 길로 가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을진데 그 모든 것 속에서 진리 위에 서야 되겠다. 말씀 위에 서야 되겠다. 우리는 빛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고 생명으로 나아가야 될 것이야 라고 다짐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빛으로 향하는 사람, 진리로 향하는 사람, 생명으로 향하는 사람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그러셨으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지 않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어. 우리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을 걷기에 그리스도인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아무리 외쳐도 진리에서 벗어난다, 어두움 속에 있다, 뭐 절망 가운데 있다, 이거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단언컨대 우리 예수님을 닮아 그렇게 나아가야 하는 사람, 예수님을 닮아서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인이 가득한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또 성령에 충만하고 말씀 위에 진리 위에 그리고 향기가 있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없어요. 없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스도인이란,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향하여 사랑해야 마땅하죠. 그래서 어, 나와 관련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또 함께 섬기며 사랑하며 지경을 넓히는 겁니다. 오늘도 사도 베드로가 야, 너희도 너는 왜 유대인들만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하느냐라고 할 때에 나를 넘어 그들에게, 너에게, 그래서 우리가 되는 놀라운 은혜들을 펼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것입니다. 나를 좀 넘어서 지경을 넓혀서 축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의 뜻을 따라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뚝 서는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작고 편협한 하나님이 아니라 크고 넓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주님, 만주의 주 되신 주님, 역사를 주관하시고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기록할 수 없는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홀로 영광을 누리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반대로 우리의 모습을 보니 하나님 부족하기 그지없습니다. 너와 내가 차이가 별로 없건만 하나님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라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는, 비판 비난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가득합니다. 오 주님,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조금 더 넉넉하게 안아주고 용서하며 이해하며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너와 내가 구별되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이 그러할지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소유한 자로서 예수님의 길을 걷겠다라고 다짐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 위에 거하게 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죄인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풍족히 누리며 말씀의 빛 비추어 진리 가운데 우뚝 서는, 그래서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전진하여 승리를 누리는 주의 백성이게 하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 가운데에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원하시는 뜻을 이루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저들을 하나님 주님, 주님께로 인도하는 주의 백성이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뜻 펼쳐 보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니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겸손히 배우게 하옵소서. 예 주님, 겸손하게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의 소원들을 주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 주님 외면하지 마시고 들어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펼쳐 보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